네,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칠리즈가 계속해서 좀 좋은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죠. 좀 크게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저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나서 상당히 저점을 크게 올리는 가운데에서 비트코인이 낙폭을 보일 때 마지막 조정 구간 주고 이렇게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더더욱이나 어저께에는 전고점 라인대를 돌파해 주면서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 가격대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을지, 아니라면은 좀 조정을 좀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눌렸다가 변동성을 주다가 올라갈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 백오십 원대, 백육십 원대까지 이상으로 올라갔을 때 그때의 전략 한 가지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좀 눌리게 된다면은 어디에서 또 잡아가지고 다음 상승이 나올 때 좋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이 두 가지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칠리즈로 좀 좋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영상 제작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최근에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칠리즈가 차트 흐름을 좀 더 크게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좀 보시게 되면 이전까지의 상승 각도보다 확실하게 좀 각도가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전에는 뭐 삼십 도의 좀 각도를 보여주면서 올라왔다라고 친다면 최근에는 거의 칠십 도, 제가 봤을 때 한 팔십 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거래가 드디어 좀 터졌기 때문이에요. 지난 시월에 거래가 한번 붙었을 때가 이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들어가기 직전이었고, 이전에 거래가 계속 좀 붙긴 했지만 급격하게 늘어난 자리가 없었죠. 전고점 라인 돌파할 때에야 이렇게 좀 거래가 붙었다라는 건데, 이전보다 거래가 붙지 않았다라는 것은 일 차적인 물량 소화를 좀 시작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차적인 물량 소화가 끝나면 뭐다? 이 차적인 상승 때에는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 자, 그런데 전고점 라인 돌파할 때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긴 했지만 이전에 비해 가지고 거래량이 많이 늘어나진 않은 상황이죠. 이 당시에 비해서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거래가 나왔는데 이 거래가 과연 왜 나왔을까? 이거를 좀 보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확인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죠. 여기 구간에서 상당히 지지 흐름을 보여주면서 거래가 터졌던 구간, 바로 이 구간입니다. 이백 원대 구간에서 상당히 많은 매물이 좀 쌓여 있었어요. 그래서 이 매물을 좀 뺏기 위해서 이렇게 좀 코인의 가격을 올리면서 이 구간에서의 매물을 좀 소화하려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직 이 이백 원대의 가격까지 올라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크게 변동성을 주고 다시 내려올 가능성이 좀 높은데, 그 이유 중에 하나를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이 박스권 구간에서 한번 크게 급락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하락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저점이 좀 높아질 때 바로 올라간다라고 친다면은 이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좀 비싸게 먹어줘야 되잖아요. 지금 구간 백오십 원 구간에서 먹는다라고 친다면 이백 원에 비해 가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좀 이 가격 한 천억에 좀 소화할 수 있는데 이걸 팔백억에 좀 소화한다라고 친다면 더더욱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코인의 가격을 올린 다음에 내리는 이유가 개인 투자자들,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조금 더 싸게 먹기 위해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거래량을 터뜨려 가면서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린 캔들이 나온다. 이때부터는 여러분들도 이제 좀 매도의 관점으로 보셔야 되겠는데, 매도하면 뭐다? 다음 눌림목 타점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 눌림목 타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첫 번째 조건이 거래량이 급격하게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급격하게 다시 줄어들 때, 그리고 이평선 지지하는 흐름 또는 이탈되고 나서 회복할 때, 좀 이런 흐름을 좀 잡으셔야 된다. 마지막으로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왔을 때 이때를 좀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 캔들이 음봉이 나오고 나서 두 번째, 세 번째 캔들이 이렇게 양봉이 나온 다음에 음봉의 고가를 뚫고 나서 종가를 마감한다. 이때부터는 확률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좀 매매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감히 예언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 흐름이 나왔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세력들은 고점을 높여갈 때 거래량을 조금씩 늘려가다가 한 번 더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 그때 올렸다가 다시 빼기 마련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좀 가격이 내려갔을 때 여러분들도 눌림목 타점만 제대로 아실 수가 있다라고 친다면, 세력들이 물량을 뺐을 때 고점을 높이면서 펌핑을 시작할 때 여러분들도 이 흐름에 탑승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눌림목 타점, 제대로 된 눌림목 타점만 좀 잡으신다라고 친다면 세력들의 움직임에 그대로 좀 탑승하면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감히 예언한다, 여기까지 급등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러한 흐름이 좀 나왔기 때문인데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아직 이전에 매물대까지 올라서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온다라고 친다면 여기가 마지막 구간이 될 겁니다. 이 가격대가 백삼십 원이 될지 백이십 원이 될지 저는 흐름을 좀 체크해 봤는데요. 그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죠. 자, 오늘 이 코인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또 여러분들께 상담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상담만 보내주시게 되면은 수급 동향과 함께 대응자를 보내드리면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 탈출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절대로 금전 요구 없고 비용적인 측면 발생하지 않습니다. 보내드리는 대응 자료집에는 매수가와 함께 물탈 시점, 목표가까지 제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쉽게 따라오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드려가지고 이렇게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문자로는 이러한 내용들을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카톡방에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 지금 손실 중인 코인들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상담 남겨주셔가지고 수급 동향 대응 자료 꼭 받아보셔가지고 탈출하실 수 있는 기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추가적인 설명 드려보도록 할게요.
어, 이전의 흐름을 봤을 때 이 하락 추세선을 꺾었던 게 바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던 날입니다. 이때부터 좀 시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수 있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천이십이 년에 이백 원대부터 삼백 원까지 쌓여있는 물량이 상당히 많죠. 거의 일 년 동안에 쌓여있는 물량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는 한번 크게 올렸다가 떨구면서 이때를 좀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우측에 나와 있는 이 매물대 차트를 보시면은 아래에 있는 매물은 좀 세력들의 물량이겠죠. 계속해서 들고 있는 이 세력들의 물량일 텐데 그 이후에 물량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바로 삼백 원대입니다. 이 삼백 원대의 매물만 좀 소화한다고 친다면은 제가 봤을 때 한 칠백 원까지는 또 다시 한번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추세가 살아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 이슈가 상당히 크죠. 반감기 이슈도 상당히 큰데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까지 좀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인하된다라고 친다면은 결국에 현금 자산이 좀 가치가 떨어지게 되죠. 현금 가치가 좀 떨어지게 되고 이러면은 주식시장이든지 그리고 코인 시장이든지 돈이 좀 몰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주식시장 안 좋죠. 코스피도 뭐 이천오백까지 밑으로 좀 떨어지고 코스닥도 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따라 가지고 계속해서 돈이 몰리고 있는 상황이죠. 기관들이 지금 뭐 사백조를 투자하겠다라고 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듯 천조까지 늘어날 겁니다. 비트코인 시가총액에 맞먹는 돈이 좀 들어온다라고 친다면 비트코인만 오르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까지도 순환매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다? 이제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을 노리셔야 된다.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량이 줄어들 때 그때를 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래서 칠리즈가 이 매물대를 좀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이 나올 때 그냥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지 않겠죠. 큰 흐름 속에서 이렇게 상승을 한다 친다면은 중간중간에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올 때 이 중간중간에 변동성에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기 타점까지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내용 확인하셔서 좋은 수익 좀 쌓는 좀 그런 매매를 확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코인으로 좀 수익 좀 챙기고 싶다, 타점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대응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대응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피피티 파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유 파일 주의사항부터 시작해가지고 최근 일 개월 수급부터 시작해서 일 년 수급 체크, 세력 이상 감지 물량과 물탈 시점 일, 이 차 목표가 안내드리면서 쉽고 편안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로 한정으로 해가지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왜 영상에서 공개를 하지 않냐라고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신데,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엄청나게 봅니다. 영상을 보면서 어떤 유튜버가 어떤 타점에서 기다리고 있다, 어떤 유튜버가 어떤 타점에서 매도를 할 거다, 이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일부러 과도하게 밀거나 아니면 과도하게 올려가면서 절대로 매수와 매도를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할 수 없게, 매도할 수 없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도 저는 구독자분들과 의리를 좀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점. 하지만 이런 내용들이 좀 많이 퍼지게 되면은 결국 세력들의 귀에 좀 들어가게 되겠죠. 결국 세력들의 귀에 들어가기 전에 꼭 매수를, 매수 타점을 알아두셔야, 그리고 매도 타점을 알아두셔야 세력들이 움직일 때, 펌핑을 시작할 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귀에 들어가게 되면 오십에서 백 퍼센트 수익 날 종목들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수익 좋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오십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얻는다면 그만큼 좋은 게 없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 만큼 채널 성장에 도움만 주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해당 코인의 대응 자료집을 보시게 되면은 신규 매수 타점과 그리고 물탈 시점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다음으로 일 차, 이 차 매도가와 함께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들고 가셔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줄 알트코인 한 종목까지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대응 자료집 받아보셔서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편안하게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내용들을 제가 정말 열심히 분석하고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삼자에게는 절대 공유 금지고 배포 시에는 엄중 처벌할 테니까 절대 배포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그리고 세력들의 움직임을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보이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대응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스팸 문자가 정말 많잖아요. 저한테도 정말 스팸 문자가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그 스팸 문자들과 구분하기 위해서 대응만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자로 대응만 보내주시게 되면은 이 대응 자료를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쉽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코인으로 정말 쉽게 수익 챙겨가실 분들, 그리고 정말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꼭 보내주셔가지고 수익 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갑 주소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있습니다. 지갑 주소를 추적해서 세력들이 어디서 올릴지, 어디에서 매집을 계속해서 해나가고 있는지 계속 좀 추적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가지고 앞으로 세력 이상감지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텔레그램방과 카톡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시월 십칠일에 말씀드렸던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는 매수가 칠십이 원에 매도가 백사십팔 원, 기대 수익률은 백오 퍼센트다 말씀을 드리면서 카톡방에서도 동일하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그 결과 어땠나요? 크로노스가 시월 십칠일에 말씀드리고 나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께 백오 퍼센트라는 수익을 가져다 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이게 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공유를 드릴 수 있었다는 것이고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 눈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시월 이십일 날 말씀드렸던 폴리메시도 마찬가지죠. 기대 수익률 육십팔 퍼센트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동일하게 텔레그램방과 카톡방에 안내를 드렸었고, 정확한 매수 맥점에서 말씀드리고 나서 일주일도 안 걸리는 사이에 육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런 수익들 쉽게 가져갈 수 있다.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그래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계속해서 파악하고 추적하고 있다는 건데, 자, 마지막으로 십일월 이십칠일 날 말씀드렸던 엘프라는 코인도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해서 공유를 드린 다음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좋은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상승 장악형 캔들이 나와주고 지속적인 상승 나와주면서 거의 이 주일도 안 되는 사이에 급등이 나와주고 폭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들어온 구독자분들께 좋은 수익 안겨드릴 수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천이십삼 년 동안 일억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일억이라는 수익이 정말 크게 느껴지시겠지만 세력들의 움직임만 파악한다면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수익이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투자 원금이 오천만 원도 안 되던 분이 일억 육천까지 매수를 하셨고 총손익은 구천이백만 원까지 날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이러한 움직임을 포착했기 때문이고 저를 잘 따라오셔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러한 수익들을 계속해서 좀 챙겨가시고 계시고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은 기본적으로 좀 챙겨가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다라는 거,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외에도 백 퍼센트짜리 수익 챙겨드리고 있고 단타로도 단기 종목으로도 수익을 꾸준하게 챙겨드리고 있다라는 점, 이런 수익을 봤을 때 장기적인 투자뿐만 아니라 단기적인 투자도 가능하다라는 거 이제야 좀 느낌이 오시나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비트코인 십만 불 시대가 임박한 현 시점에서 마지막 돈 복사 시즌 좀 제대로 즐기시라, 이런 마음에 계속 강조 또 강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 달라질 거고 돈 복사 시즌 제대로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 컨텐츠를 진행하면서 물린코인 상담부터 시작해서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코인 추천까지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물린코인 상담 좀 상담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담, 대응 전략에 대해서 궁금하다 대응 보내주시면 되겠죠. 무료코인 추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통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소통 보내주셔가지고 좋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중앙에 보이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원하시는 내용에 맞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이 내용들을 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만 보내주셔도 되니까요. 내용들 확인하셔가지고 꼭 문자 보내주셔서 마지막 돈 복사 시즌 제대로 좀 즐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